각성 그 각인을 끼고 하면 되긴 하죠.
아, 약간 뭐 각성 물량 안 쓰고도 뭐 된다고 하지 않?
아 바드요, 바드.
아, 바드만?
바드 버블 채우려고.
바드는 버블이 한 칸 차니까 그 2 버블은 채우거든요, 11 바까지.
또 나요?
공장 드렸음.
네.
7, 8. 밑으로 봤어요.
아? 난 아직 타이밍을 잘 모르겠다.
7, 8. 십자 생각?
한 패턴만요.
십자 안 쓴다.
휘적휘적. 밀게요.
네.
안 갔어요. 안 갔어요, 아직.
사이즈믹.
안 감.
돌아요.
갔어요.
봤지? 2시.
12시로 가주세요.
자.
큰집. 못 밀 것 같은데. 못 밀었다, 이거.
안박 패턴.
못 밀어, 못 밀어요. 이거 아예 못 밀어요.
안.
안.
바로 가요.
카운터라니.
바드님 버블 몇 버블이에요?
3 버블이요.
네. 그 끝나고 패턴 보고 한 번만 제가 콜해드릴게요.
임포스터 끝나고 네네.
네네.
한식 계신데요.
오 씨발 존나 먼데?
뒤로 도는 거 생각할게요.
패턴 보고 쓸게요 에스더. 이거 안 써요. 제가 콜 드림.
네.
써요.
이렇게죠.
밀어요.
버블 들어가 있어요.
네.
사이즈미.
감금.
어우, 잘 모았다.
굿.
어우, 어우, 달아. 보는 거 조심. 아씨. 사이즈미.
만화가 없어. 3동.
3초.
돌아요.
바드님 버블 몇 개예요?
사이즈미.
버블이요.
네.
이거.
패턴 보고 털어주세요.
네.
십자.
아직이요?
무력 대처할까요?
네, 무력 때 털어주세요.
방한평.
안에 사람. 어이?
평타한대.
밀어요.
네. 굿.
1지파.
눈 뜬다.
저요. 이쪽으로 빠져요.
네.
오카.
오파.
아, 나 2번이구나.
완전 끝에 붙어요.
3번인 줄 알았네.
나가실 때 조심.
가했어.
이제 4카 출발?
나이스. 오카 화이팅.
네.
파이팅.
보니.
나이스. 한 번, 두 번,
네. 그, 지파 쪽 보는 거. 지파 쪽?
네.
몇 버블이에요?
지금 2버블이요.
네, 털어주세요.
앞뒤야.
지금 털게요.
네.
휘적휘적. 감금.
세요.
밀어요.
응.
2버블 한 번 더 올려요.
네.
나이스. 패턴 개좋다.
각성기 있으세요 혹시? 바드님?
아.
다 같이 칠게요.
이거 끝나고 버블 준비되면 한 번만 콜해주세요, 바드님.
2.8버블인데 털까요?
아니요, 아니요. 이거 끝나고 다 끝나고요.
네.
3버블 모아주시고.
네.
네, 힐 생각?
<clears throat>
3버블이요.
네, 아직이요?
콜 주세요.
네. 패턴 보고 말씀드릴게요.
네.
아, 저기.
삼똥, 삼똥.
저 에스더 차 있음?
네, 패턴 보고 올릴게요.
네.
사이즈미. 사이즈미.
능지.
올려주세요. 아니다. 씨발, 득지네 저거?
위로 올게요. 여기서 치고 이쪽으로. 가만히, 가만히.
올려주세요. 굿.
네, 움직여도 돼요.
점찍, 점찍.
네.
나이스.
피작, 피작. 아이.
박안, 안박 패턴.
밀리고, 안.
안.
박안평 안에 살아.
박안평.
어떻게 살았노? <laughs>
오케이.
잡기. 오이, 나 잡혀갈 뻔했네. 씨.
<laughs> 힐 생각 조심. 앞뒤야.
버블 모이면 콜 한 번만요.
네, 아직 1버블이요.
네, 확인이요.
위지파.
24, 2분 20초.
바드, 바드, 도망쳐. <laughs>
와, 씨.
어. 오.
오야, 오야.
창술님도 뼈 보였는데? 아, 근데 이거 아드가 없는지 몰랐음. 아드 없어.
다들
아드인 분.
아드 챙기신 분, 이모티콘만 보내주세요.
아드 챙기신 분.
없나? 없는 듯?
반격.
올려주세요.
버블 올릴까요?
네.
십자.
조심.
항상 아래로 둘게요.
네. 위로 돌게요, 소서.
아래로 돌려주세요.
점지.
소서 위로 돌아요.
앞뒤 앞. 반격.
휘적, 휘적. 넬라. 예. 막딜 할게요. 시간이 조금 애매해서. 가긴 할 것 같은데. 도는 거 조심.
도는 거 조심. 따이지미. 반격.
안으로 스펙. 최종 6시. 저리 갈게요. 이따가 다 터지고. 유도할게요. <clears throat> 대시콜 할게요. 일잡.
잡기. 어? 나 멀었는데 왜?
<laughs> 반격 아닌 휘적 휘적.
나 분명 스페로 끝에까지 갔는데.
까비.
아.
3버블 있는데 콜 주세요.
네. 그냥 먼저 하나 털어주세요.
네.
다음 거 5사임.
다음 거 오자. 네.
다 뺏긴다.
이거 다 벗겨지자마자 하나 올려주실 수 있나요?
맞춰볼게요.
네. 아직 좀 남았는데.
2잡.
진짜? 씨발 걸리는 줄.
까비.
지금 3버블이요?
콜라님, 밥주 벗겨지고 휘적대 올려줘요.
아직 다 안 까져가지고.
화수 있는 거 던질게요.
네, 올려주세요.
안 하고 있어. 휘적, 휘적. 화수 쿨마다 다 던져요.
좀 힐 생각. 3자.
오, 3점 나왔다.
끝났네.
화수 던지세요.
아니 이거 누가 이렇게 센 거야? 아니 저는 저만 한 번 올렸는데 이제? 아니 이거 나 사진도 안 나오겠다 이거.
잘못했네. <laughs>
아 리얼 사진도 안 나옴 저.
안전해, 안전.
이 정도면. 하느님 올려주세요. 마지막.
카운터가 안 나오네. 이거 실리안 안 찬다. 조심해요.
광폭?
와우.
그 연타 하셈?
네.
근데 피 한번 찼나? 어, 잠깐.
와, 진짜. <laughs>
아, 수고하셨습니다.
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아주 저기 뭐냐 정신없는 한 마리였네요. <laughs>
<laughs> 정신 개없네.
아니, 스펠을 썼는데 왜 잡혀? 아, 존나 어이없네.
아 이거 무조건 창술님이 봐봐 23%라니까. 저 사진 있는데 밑에 있네.
뺏겼다.
나 이거 안 죽었으면 잔열 아닌가? 까비.
뭘로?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